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329페이지입니다. 4절 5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빨리 읽고 지나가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받는 형제들, 이 말은 구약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 누구에게 씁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특히 모세와 같고 사무엘과 같고 위대한 종들에게만 쓰는 말인 것입니다. 이 말을 지금 누구에게 쓰고 있습니까? 사도는 이방인 교회에 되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위대한 호칭을 쓰고 있습니다. 너무나 성경에 명예로운 호칭이 이 말인 것이에요. 우리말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구약에서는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누구 때문에 이러한 칭호를, 명예로운 칭호를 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의 대속의 보혈을 흘려주셨기 때문에 그 보혈의 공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으로부터의 사랑을 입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보통 명예로운 칭호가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구약 용어로 말하면 이런 용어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무에게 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흡족히 여기고 하나님 마음에 쏙 들어야만 쓰는 단어, 명예로운 호칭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
예수님의 공로는 너무나 위대하신 것입니다. 이 칭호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우리 영혼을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섬기시고 섬김의 본을 보여주시고 끝까지 모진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갈보리로 오르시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이유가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시간 밖에 계시는 분이 시간 안으로 들어오셔서 보호자를 마다하시고 이곳에서 나를 사랑 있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 길을 가신 우리 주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도 쓰지 않는 특별한 자에게 쓰는 놀라운 호칭을 쓰고 있습니다. 너희를 택하셨다. 이 택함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에베소서에서 본 것처럼 에베소서 1장 4절에 곧 창세전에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하나님의 전능성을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택함 받을 어떤 근거가 있어서 원인이 되어서 그릇이 되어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에서 기인된 택하심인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저도 얼마 전까지만 그랬습니다. 여기까지만 감사하고 여기까지만 머물러 있고 나를 택하셨네, 감사합니다. 여기만 무릎 꿇을 것이 아니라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까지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사. 놀라우신 거룩한 자로 하나님으로부터 유기되는, 버림받아야 되는 범죄한 영혼이 지옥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 아들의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가 영생을 얻었으면 하나님의 목적하신 바 거룩한 자가 되라. 택함에 머물러 있어서 거기에서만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사. 여기까지 바라보는 우리 청주목양교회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택하사에만 무릎을 꿇고 감사할 것이 아니라 나를 거룩한 존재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고 계시니 진실로 택함에만 머물지 있지 않고 거룩한 존재로 날마다 흠이 없는 존재로만 나올 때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그 사람이 그 명예로운 칭호를 받은 자가 하나님의 원하신 뜻대로 거룩으로 살아들이면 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은 사무엘처럼 블레셋이 쳐들어오는데 주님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입 밖으로 떨어지자마자 하늘문이 열리고 번개가 쳐서 하나님이 블레셋을 타파하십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요. 거룩한 존재만 되면 하나님과 내가 진실로 동행하기 시작합니다. 겉으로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위력적인 동행, 말로만 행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하나님의 행사, 행하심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존재가 바로 명예로운 호칭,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사랑을 입은 자가 됐다는 사실. 하나님을 움직입시다. 택함에만 머물러 있고 거기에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바로 뒤편에도 이어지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사. 그래서 동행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복된 삶, 어떤 삶, 먼지와 같은 작은 티와 같은 것도 깜짝 놀라면서 죄를 씻는 주님의 보혈 앞에 나가서 자백하고 씻어서 날마다 거룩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칭호가, 그 명예로운 칭호가 나로 통해서 영향력이 세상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거룩만 해진다면 하나님의 위대하신 은혜는 구약에 일어났던 모든 은혜가 오늘도 활짝 이루어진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언제까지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택하심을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존재로 하나님과 사귀고 어떤 존재로 함께 살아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위대한 계획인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위대한 계획. 너희로라는 말을, 히몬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택하심 앞에. 그만큼 너희 자신을 데살로니가 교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너희들에게 너희가 바로 위대한 하나님을 움직이는 그런 존재들이다. 그렇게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행했던 모든 우상적인 것, 하나님보다도 더 관심을 가진 것은 다 갈아엎고 완전히 기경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움직이는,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사는 거룩한 존재들로 바로 너희들이다. 주님을 영접한 이방 성도가 되는, 이제는 하나님의 성민이 되는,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룩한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라. 시몬, 너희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권사님도 명예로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하나님을 움직인 자가 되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못 움직인다는 것은 거룩한 존재로, 흠이 없는, 티가 없는 존재로 하나님이 원하신 뜻대로 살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인 것을 알고 무릎을 꿇는 겸손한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이 더 큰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 복음을 들을 때에 예수님의 보배 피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고 하늘의 시민권을 얻고 구원뿐만 아니라 영생 천국까지, 영원한 삶까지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완전한 이런 놀라운 은혜의 구원을 받은 백성이 되는, 이것은 바로 복음을 들을 때에 성령님이 역동적으로 역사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에 기인한 것이다. 사람으로 한 것이 아니라 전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너희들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능력입니까? 로마서 1장 16절에 이 복음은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뭐? 능력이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위대한 것입니다. 복음을 받지 못한 자에게는 이런 능력이 없습니다. 복음을 받는 자에게는 구원에 임하는 능력이 이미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과라고 했습니다. 바울과 일행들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할 때에 전하는 자는 종들로서 쓰임받는 종으로 쓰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도행전 10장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누가 내려왔다고요? 성령님이 내려오시니라. 보이지 않는 성령께서 내가 말씀을 들을 때나 처음 주님을 영접할 때에 성령이 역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전한 자는 사람이지만 믿게 하는 것은 듣는 자, 하나님께서 임해서 내 마음을 열고 임재하셨다는 것입니다. 놀라우신 역사.
큰 확신은 뭐냐면 복음을 받는 자보다도 전하는 자가 느껴지고 보게 되고 확신을 얻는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을 때에 그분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 믿어지더라. 이 차원에서 큰 확신. 그러면서 또 복음을 받는 자가 주님이 임해서 믿어지는 그 확신, 두 가지의 확신을 가진 것입니다. 아무튼 복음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 안 보이는 주님이 임재하시고 마음 열시고 큰 확신을 베풀어 주시는 모든 사역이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토록 우리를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실질적인 놀라운 능력으로 임하시고 부르시고 확신을 베푸시는, 쉴 새 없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 여호와 예수 하나님 찬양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라 무엇을 아닙니까? 거짓 선지자는 노력하는 일이라 했습니다. 그렇지만 너희가 아는 바라는 것은 우리가 너희 가운데 일한 걸 안다. 어떤 것을? 메시지를 듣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알면서 성령께서 세운 종이라는 것을 안다. 성령께서 세운 종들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있는 것이죠. 복음의 확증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너희들이 안다. 그 뜻입니다. 오늘 사랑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하나님의 종들을 세워서 서로 직분을 주님 앞에 받아서 서로 섬기면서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택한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 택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달하는 큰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역사심, 큰 확신이 이루어지는 한 분의 사역을 쓰임받기 위해서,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며 그날을 바라보는 그리스도 앞에 서는 순간까지 무엇을 거룩한 자로 흠이 없는 자로 날마다 나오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살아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놀라우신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종들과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마음을 여시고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큰 구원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더불어 마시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입혀주시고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날마다 나오기를 원하시는 주님 앞에 흠과 티가 없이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보혈로 나를 받아 씻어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며 쓸 수 있는 그 그릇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성령님 날마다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